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성경 Q and A 예, 아브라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이 이렇게 했어요. 아, 아브라함의 이름은 우리 아버지, 많은 국민의 아버지란 뜻으로 원래 이름은 존귀한 아버지란 뜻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얻은 약속은 거할 땅, 큰 민족, 창대한 이름, 복, 복의 근원, 축복과 저주의 중재자, 아, 소돔 멸망과 관련한 약속, 자손에게 주어질 영영한 땅, 자손이 번성할 것, 하나님이 친히 방패와 상급이 되어주겠다는 약속을 했다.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아브라함의 리더십의 장단점을 보면, 에, 먼저 아브라함의 리더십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아, 뭐 리더십을 설명했는데, 에, 여기 보면, 음, 어, 이 아브라함의 장점은, 음, 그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많은 사람들을 이끈다는 것, 이게 쉽지 않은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했고, 종이나 노예, 일꾼들, 동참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아내와 종들은 아브라함의 결정에 거의 이의 없이 따른 것 같고, 조카로서는 평소에 삼촌인 아브라함과의 신뢰관계 때문에 그 같은 사명과 목표에 동참하며 따라 나선 것으로 보아 아브라함의 리더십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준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단점, 단점은 사람들의 의사를 묻지 않고 진행했다는 점이 단점인 것 같다. 물론 하나님의 구속사 전체에 걸치는 길고 긴 역사적 과정 속에서 이루어져 나갈 최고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도달하기 위해 아브라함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언약적인 부르심에 대한 철저한 순종과 헌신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가끔은 주변 사람들에게 시선을 돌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지 물어보고 진행했어야 하지 않을까. 이게 단점인 것 같다. 이렇게 했어요. 음, 좋아요. 자, 질문했어요. 두 가지 질문했는데, 첫 번째, 아브라함에 대해 찾아보다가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면에서 허물과 실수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점으로 인해 아브라함이 인간적인 면에서 허물과 실수가 있었나요? 위에서도 잘 설명했지요. 이제 파라오 왕이나 아비멜렉 왕한테 갔을 때 자기 아내 사라가 예쁘니까 이제 그걸 남편이라면 잘 죽이고 뺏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오빠라고 그러고, 이런 건 다 이제 인간적인 연약함이겠죠. 뭐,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수님 아브라함의 리더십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렇게 질문했어요. 자, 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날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살 수 있는가? 아브라함은 다툼을, 다툼을 하지 않고, 예, 이제 이, 이 여러 민족과 다툼을 하지 않고 그들과 예, 화합하며 지내려고 했죠.
또 에비에셀이라는 그 아주 그 종이 도망을 쳐서 왔는데 또 그걸 돈 주고 사서 풀어주잖아요. 그 당시에 종이라는 것은 뭐 아주 당연한 물건처럼 짐승처럼 사고 팔고 하는 것인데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예, 아브라함에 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또 예, 소돔성에 쳐들어가서 조카 롯을 구해온다든지 아, 단호하게 그가 또 아버지의 우상 테라가 만드는 우상들을 다 부셔버리고 예, 익숙한 곳을 떠나서 이제 그가 하나님 명하신 곳으로 간다. 이런 것들은 다, 격, 다 갖추고 있는 거죠. 예, 부드러움과 그 다음에 인간적인 면과 그 다음에 하나님을 따르는 아주 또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단호함도 함께 갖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잘했습니다.